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트로트의 맥을 짚고 그 속에 숨겨진 보석 같은 이야기를 발굴하는 트로트 음악의 세계입니다. 2025년 여름, 미스터트롯의 열풍이 한 차례 휩쓸고 간 지금, 트로트계는 새로운 왕좌의 주인을 찾기 위한 치열한 물밑 경쟁이 한창입니다. 그리고 그 거대한 지각 변동의 진원지에서 가장 뜨거운 이름이 포착되었습니다. 바로 가수 손빈아입니다. 오늘 공식 발표 뒤에 감춰진 그녀의 초대형 프로젝트에 대한 모든 것을 가장 깊고 상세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고요함이 내려앉은 7월의 녹음실. 이 공간의 정적을 깨는 것은 오직 두 사람의 숨소리뿐이었습니다. 마이크 앞에 선 신성, 손빈아, 그리고 콘솔 부스에서 그녀의 모든 것을 꿰뚫어보듯 지켜보는 거장, 윤명선. 이 장면은 단순한 녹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 시대의 마감과 새로운 시대의 개막을 알리는 조용하지만 장엄한 대관식이었습니다. 윤명선 작곡가. 그의 이름 앞에는 히트곡 제조기라는 수식어로는 부족합니다. 그는 대중의 심장을 관통하는 멜로디의 연금술사입니다. 장윤정의 거머나에서 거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라는 단 한 번만 들어도 뇌리에 박히는 킬링 파트를 만들어냈고, 박현빈의 곤드레만드레로 전 국민을 춤추게 했습니다. 그의 음악적 특징은 직관성과 중독성입니다. 누구나 쉽게 따라 부를 수 있지만 결코 가볍지 않은 한국인 특유의 한, 과 흥, 흥을 절묘하게 배합하는 그의 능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최근 몇 년간 그는 신중한 행보를 보여왔습니다. 수많은 러브콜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음악적 영감을 완벽하게 실현해줄 그릇을 찾지 못해 긴 침묵을 지켜왔습니다. 그런 그가 마침내 움직였습니다. 그것도 이제 막 대중에게 이름을 알리기 시작한 손빈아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돌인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신곡 작업을 넘어 윤명선이라는 거장이 자신의 음악 인생 후반부를 걸고 벌이는 거대한 승부수이자 손빈아가 그럴 만한 가치를 지닌 아티스트라는 가장 강력한 증명입니다. 손빈아 현상은 미스터트롯 결승전 직후부터 시작된 기현상이었습니다. 최종 우승의 영광은 다른 이에게 돌아갔지만 대중의 관심이라는 스포트라이트는 아이러니컬하게도 그녀를 향했습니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특별한 무언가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그 이유를 세 가지로 압축합니다. 첫째, 목소리, 전통의 깊이와 현대의 세련미를 아우르다.
그녀의 보컬은 팔색조와 같습니다. 예를 들어 경연 당시 불렀던 나그네 설움을 분석해보면 그녀의 천재성을 엿볼 수 있습니다. 1절에서는 원곡의 구슬픈 감정을 살리기 위해 한, 한, 이 서린 깊은 저음과 절제된 바이브레이션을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곡의 클라이맥스로 치닫는 2절에서는 마치 록 발라드처럼 폭발적인 성량과 기름기를 쫙 뺀 시원한 고음으로 현대적인 재해석을 선보였습니다. 이는 기성세대의 향수를 자극하면서도 젊은 세대에게는 세련된 레트로로 다가가는 그 누구도 흉내내기 힘든 그녀만의 독보적인 능력입니다. 둘째, 무대, 3분의 미니 시리즈를 만드는 연출력. 방송국의 카메라 감독들이 그녀에게 열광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그녀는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연기하기 때문입니다. 손빈아의 클로즈업 샷에는 버릴 것이 하나도 없다는 한 촬영 감독의 말처럼 그녀는 가사 한 줄 한 줄에 맞는 미세한 표정 변화, 눈빛의 떨림, 손끝의 움직임만으로 노래의 서사를 완성합니다. 이는 수많은 무대 경험을 쌓은 베테랑에게서나 볼 수 있는 능력으로 그녀가 얼마나 지독하게 자신의 무대를 연구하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셋째, 진심, 팬덤을 운명 공동체로 만들다. 이것이 그녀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SNS 시대의 팬덤의 충성도는 단순히 스타의 실력이나 외모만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손빈아는 이 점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팬들이 보낸 모든 편지에 직접 손글씨로 답장을 하고 때로는 무대 위에서 팬에게 받은 편지를 읽으며 눈물을 흘리는 그녀의 모습은 진심 그 자체입니다. 이러한 진정성 있는 소통은 팬들을 단순 소비자가 아닌 스타의 성공과 성장을 함께 만들어가는 동반자이자 운명 공동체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힘은 숫자로 증명됩니다. 2025년 상반기 6개월 만에 그녀의 공식 팬카페 회원 수는 4,000명에서 11,000명으로 3배 가까이 폭증했으며 유튜브 누적 조회수는 320만 뷰를 가뿐히 넘겼습니다. 이는 자본으로 만들어낸 인기가 아닌 마음으로 쌓아 올린 견고한 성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새벽 2시, 모두가 지쳐갈 때쯤 손빈아 씨의 집중력은 오히려 더 날카로워졌어요. 윤 작곡가님이 이 단어의 감정은 그게 아니야라고 말하면 그녀는 잠시 눈을 감고 감정을 추스른 뒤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노래했죠. 그 둘의 핑퐁은 마치 잘 짜인 연극 같았어요.
이번 신곡이 더욱 기대를 모으는 이유는 바로 손빈아 자신의 삶이 투영된 자서전과 같은 노래라는 소문 때문입니다. 특히 기다려줘서 고마워요라는 가사가 반복되는 부분이 백미라고 합니다. 이 구절은 미스터트롯 결승전 리허설 직후 무대 뒤에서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꿈만 같다며 홀로 눈물을 쏟았다는 그녀의 일화와 겹쳐지며 더욱 깊은 감동을 자아냅니다. 그 눈물은 우승을 놓친 아쉬움이 아니라 노래할 수 있음에 대한 감사이자 자신을 믿고 기다려준 팬들을 향한 다짐이었습니다. 그 다짐이 이제 윤명선이라는 거장의 멜로디를 만나 대한민국 전체를 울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손빈아는 지금 당장이 아닌 5년, 10년 뒤가 더 기대되는 가수입니다. 그의 감정 해석 능력은 시간이 지날수록 그 누구도 대체 불가능한 보물이 될 것입니다. 한국대중음악평론회 비위원. 단점이 없는 것이 단점일 정도입니다. 하지만 굳이 하나의 강점을 꼽자면 경험이 쌓일수록 깊어지는 감정선이죠. 그녀는 성장하는 아티스트입니다. KBS 음악감독 A씨. 전문가들의 평가는 한결같습니다. 그녀는 완성형이 아닌 성장형 아티스트이며 그 잠재력의 끝은 아무도 모릅니다. 8월 중순, 마침내 베일을 벗을 그녀의 신곡은 단순한 노래 한 곡이 아닐 것입니다. 그것은 무대 위의 순위가 전부가 아님을 증명하는 선언이자 진심은 반드시 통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이며 손빈아라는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장엄한 서곡이 될 것입니다. 트로트의 역사가 새로 쓰이는 이 결정적 순간을 함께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에 깊이 공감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희 트로트 음악의 세계에 큰 힘을 실어주시길 바랍니다. 손빈아와 윤명선, 두 거장이 만들어 내 감동의 순간을 가장 먼저 저희 채널에서 확인하세요.